삼성 라이온즈 공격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1번 타자 김상수, 2번 조동찬, 3번 박성민, 4번 최형우, 5번 강봉규, 6번 박한이, 7번 신명철, 8번 지명타자 모상기, 9번 현재윤 선수입니다. 올 시즌 5.55의 평균 자책점과 14경기 동안에 5승 5패, 71.1이닝을 소화했습니다. 8삼진 33개, 4사구 26개. LG의 공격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이대형, 2번 이진영, 3번 이병규, 4번 지명타자 용택, 5번 정성훈, 6번 손인호, 7번 조인성, 8번 서동욱, 9번 박경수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의 선발 투수 벤자민 주키치, 최근 7경기 승수를 쌓지 못했고 평균 자책점 3.43. 주키치 3구 3진으로 선두 타자 김상수를 처리합니다. 원아웃.
하지만 이후에 바깥쪽에서 많이 휘어져 들어오기 때문에 따라가기 어렵다는 거죠.
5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체인지업이거든요.
예, 투 스트라이크 원볼 헛스윙 삼진입니다.
네.
세 타자 연속 삼진 KKK로 마무리 짓는 벤자민 주키치. 이닝 종료됐습니다.
하지 않더라도 어떤 그 부담감이라든지.
예. 초구 깊숙한 코스 유격수, 오호! 잡은 이후에 사이드 스텝을 밟던 김상수 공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아직 그 나이로 보면은 대학생인데요. 네.
네네. 서동욱 1루 잡아내지 못했고 2루 송구 2루에서 오호! 2루 주자 맞았습니다.
자, 이런 플레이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9번 타자 박경수입니다. 번트 모션 투수 정면으로 갖다 댔고 3루 늦었고 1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는 3루 2루, 타석은 1번 타자 이대형. 초구 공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먹힌 타구 우익수 2루수 그 사이에 떨어져 안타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홈으로, 두 명의 주자를 모두 홈으로 불러들인 이대형 2타점 적시타 2대0 LG 트윈스.
자, LG 트윈스가 지금 로서는 오히려 지금이 뛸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그렇죠. 올 시즌 25개 도루가 있는 피처 보크를 선언하는군요.
네. 자, 지금 피처복은요.
예.
네. 병수 선수가 지나치게 이대형 선수를 의식을 한 겁니다.
네.
그렇죠. 지금 천천히 들어갔다가 마지막에 잠깐 누르는 듯한 에 대한 재능이라든지 그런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밀어칩니다. 3루가 빠져나가는군요.
네.
안타입니다. 2루주자 이대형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어제 경기 침묵했던 이병규의 안타 1타점 적시타 3대0 LG 트윈스.
자, 바로 이런 것이 그 이대형 선수가 반드시 출루를 해야 되고. 네, 볼이에요.
몸쪽 이번에도 높았고 볼넷입니다. 4번 타자 최형우. 초구 높이 떴습니다. 오른쪽인데요. 우익수 뒤로 담장 밑에 떨어졌습니다.
네.
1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타자 주자는 2루까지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1타점 적시 2루타 최형우. 이제 3대1 삼성 라이온즈.
주자 1루 있다 언제든지 그 득점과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안타죠.
좌중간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정성훈의 안타. 2구 우중간으로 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 1루 주자 정성훈 2루 돌아서 3루까지. 타자 주자는 1루까지 들어갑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3구 3루간 빠져나간 안타입니다. 3루 주자 정성훈 여유있게 홈으로 1루 주자는 2루까지. 조인성의 1타점 적시타 4대1 석점차입니다.
자, 지금
볼카운트 1-2. 4구 1, 2간 빠져나간 안타.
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1루 주자는 3루까지. 서동욱의 1타점 적시타 한 점을 더 보탰습니다. 5대1입니다.
자, 연속해서 지금 4개 안타가 나왔는데요.
4구 센터 쪽 높이 떴고 중견수 뒤로 물러납니다. 3루 주자 조인성 태그업 준비 리터치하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경수의 1타점 희생플라이. 이제 6대1 5점 차가 됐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 2타점 적시타를 터뜨려내면서 오늘 경기 선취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강봉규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 돌아 3루까지 타자 주자 1루까지. 이대형 선수의 타구 자체가 두 타석 연속으로 오른쪽 애매한 코스로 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밀린다고 생각을 하고 저것은 주루방에 의해서 루가 주어지게 됩니다.
예.
네.
나왔고 결국 3루 2루가 됐습니다. 초구 공략 2루수 잡았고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투아웃. 그 사이에 3루 주자 서동욱 홈으로 들어오면서 7대1이 됐습니다.
자, 지금
타석인 3번 타자 이병규. 초구 공략 1, 2간 빠진 안타. 3루 주자 이대형 여유있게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한 점을 더 보탰고 이병규의 1타점 적시타입니다. 임진우 선수입니다. 올 시즌 평균 자책점 5.19, 4경기 동안 실패 세이브 홀드 없이.
됐는지 어떻게
어허, 몸에 맞는 볼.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는 정성훈.
그 투수는
4구 좌측으로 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주자는 2루 1루.
분명히 그런 점을 인식을 하고 선수들에게 네, 안타죠.
먹힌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2루 주자 정성훈 3루 돌아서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왔습니다. 서동욱의 1타점 적시타 한 점을 더 보태면서 이제 9대 1입니다.
중요한 시기가 지금부터 시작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센터 쪽으로 가는 안타입니다. 조영훈의 안타. 원아웃 이후에 조영훈의 안타가 터졌습니다. 1사 주자는 1루가 됐습니다. 결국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 LG의 원정 유니폼 교체가 되었습니다. 좌중간을 가를 듯 완벽히 갈랐습니다. 조동찬 갈랐고 1루 주자 2루 돌아 3루 돌아 홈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조동찬의 1타점 적시타 9대2 7점 차로 추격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못하고 내주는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우측으로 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 박성민의 안타. 2루 주자 3루 돌았다 홈으로 조동찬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박성민의 1타점 적시타. 세 타자 연속 안타가 터지면서 이제 9대3 6점 차입니다.
3구 1, 2간 빠져나갑니다. 최형우의 안타. 1루 주자 2루 돌아서 3루까지. 타자 주자는 1루까지 들어갑니다. 1사 주자 3루 1루 삼성 라이온즈.
네.
5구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옆으로 2 잡았습니다. 3루 주자 리터치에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1루 주자는 그대로 강봉규의 1타점 희생플라이. 이제 한 점을 더 보태면서 9대4 5점 차가 됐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 세 번째 투수 이우선 선수가 올라왔는데요. 평균 자책점 3.38, 2-1. 밀어 때렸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파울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타자 주자 이진영 1루 돌아서 2루까지 깊숙한 코스. 자, 3루까지 갈 수 있을지. 하지만 2루까지만 들어갔습니다. 이진영 2루타.
하기 때문에 좋은 스윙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3구째 2루간을 관통합니다.
네.
박용택의 안타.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는 이진영입니다. 한 점을 더 보탭니다. LG 트윈스 박용택의 1타점 적시타.
네. 자, 지금 실점을 하고 난 이후에
오늘 경기 10대4로 6점 차 LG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 조영훈 좌중간인데요. 좌중간 가를 듯 갈랐습니다. 타자 주자 1루 돌아서 2루까지 들어갑니다. 조영훈의 2루타.
점 차이는 언제든지 그것을, 네, 빠지죠.
우중간입니다. 완벽히 가를 듯 박성민 갈랐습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타자 주자 1루 돌아 2루까지 들어갑니다. 박성민의 1타점 적시 2루타. 이제 10대5 5점 차. 오늘 경기 90개의 공을 뿌렸고 오늘 평균 자책점 5.14. 과연 시즌 6승째 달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제 아웃카운트는 2개가 남아있습니다. 원아웃. 오늘 경기 LG 트윈스의 네 번째 투수 김선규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타격을 해야 되는데, 네, 그렇죠.
3구째 1루 측으로 굴러갔습니다.
그래서 몸이 돌아가고 배트이 딸려 나오니까,
투아웃. 예. 김선규 선수에 이어서 임찬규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2.70의 평균 자책점. 오히려 어느 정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등판이 이어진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충분히 멀리 제구가 되는 공이고요.
예.
네.
4구 높이 떴습니다. 2루수, 1루수, 1루수 달려오는데요. 마운드 위에서 잡아냈습니다. 3아웃 철루는 1루 경기 끝. 결국 10대 5로 LG가 승리를 거두면서 LG 트윈스 최근 들어서 4연패 늪에서 탈출을 했고 게다가 삼성전 5연패 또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